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 조팀장이 준비한 차량은요, 고급스러운 대형 SUV죠. 제네시스의 G80 3.0 디젤 모델을 준비를 했습니다. 화이트 바디 색상, 이 화이트 바디 색상 우리 고객님들 너무 좋아하시죠. 거기에다가 또 세제 혜택 받으실 수 있는 고객님들 계시죠. 뭐 다둥이라든가, 다둥이 가족이라든가, 국가유공자 분이시라든가, 이제 이런 분들 세제 혜택까지 받으실 수 있는 7인승 차량입니다. 7인승 차량. 그러니까 고객님들께서 참 좋아하실 만한 그런 요소를 갖추고 있는 차량이죠. 거기다가 옵션도 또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옵션을 전부 다 갖추고 있고, 가격도 너무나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거 먼저 설레발 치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으세요. 자, 전면 보시면은 뭐 이 차량도 제네시스 라인업에 있는 차량답게 아주 웅장한 G 매트릭스 패턴의 그릴을 딱 보여주고 있죠. 딱 전면에서 딱 봤을 때 상대방을 압도하는 웅장한 그릴이 딱 보여요. 그리고 자, 이 차량은 630만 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두 줄에 아주 멋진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around view도 그릴에 자리를 하고 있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스마트 크루즈 레이더 반사판이 그릴 아래쪽에 자리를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좀 전고가 높다 보니까 요 센서가 아래쪽에 자리를 한 것 같아요. 본넷 보시면은 스톤 칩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고요. 이 차량도 우리 찾아라 중고차 매입 차량답게 광택 끝내놓고 깨끗하게 또 유리막 코팅까지 올려놓은 그런 차량이에요. 딱 만져보시면 느낌이 너무나 좋습니다. 아래쪽 휠 보시면은 또 휠 너무 멋지죠. 22인치 휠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190만 원 상당이에요. 190만 원 상당의 22인치 휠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자 서스펜션은 기본 적용되어 있으니까 승차감 아주 좋겠죠. 타이어 tread도 60%가량 아주 넉넉히 남아 있다라는 거. 단차 있나요? 단차도 없죠. 단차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실내 한번 볼게요.
실내 보시면은 오, G 매트릭스 패턴이 또 보여요. 예, 그렇죠? 예, 아주 뭐라 그럴까요? 스포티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G 매트릭스 패턴의 기어박스를 확인하실 수 있죠. 이 차량은 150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이 추가 적용됐습니다. 그래서 이 천연 가죽 시트와 방금 보신 G 매트릭스 패턴의 알루미늄 마감재로 이루어져 있어서 실내가 너무나 너무나 스포티한 감성 받으실 수 있죠. 이쪽도 보시면 도어 트림에도 이렇게 매트릭스 패턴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아주 멋져요. 이 화이트 바디하고 너무나 잘 어울리죠. 이 차량 또 한 가지 우리 찾아라 중고차 차량답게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까지 몽땅 탈거하고 실내 클리닝 깨끗하게 맞춰놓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뭐 최선을 다해서 제가 상품화 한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예, 최선을 다해 놓은 차량입니다. 자, 뒤쪽 보시면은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는 2열 전동 시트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예, 이 부분도 우리 고객님도 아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단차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인데 지금 보이시는 이쪽 조수석 쪽 뒷펜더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말 그대로 그냥 외판이에요. 이쪽 외판 교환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고객님들 운행에는 뭐 전혀 지장이 없지만 어마어마한 감가죠. 정말 어마어마한 감가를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350만 원 상당의 전자식 4륜까지 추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빗길 눈길도 그렇지만은 이제 캠핑 다니실 때 너무나 유용한 부분이죠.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되어 있으니까 또 짐 실으실 때도 아주 편하시겠죠. 제가 7인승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어요. 100만 원 상당의 이제 7인승 이렇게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동으로 접고 펴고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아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예전에는 이제 막 수동으로 막 이렇게 당기고 뭐 이러셨었어야 되는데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동으로 아주 편하게 넓은 트렁크 공간도 이용하실 수 있고 또 때로는 많은 가족분들이 함께 이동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 아주 편할 것 같죠. 자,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는 없는 차량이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제 뭐 문의하시지도 말라고 하는 차량들이 있어요. 허위 매물이 일단 없고요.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영상 편하게 시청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앞좌석도 보시면은 아주 깔끔하죠. 시트도 보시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을 하실 수 있고, 뭐 전반적으로 다 깨끗해요. 저희가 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상품화를 했기 때문에 고객님들 아마 이 차량 받으시면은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안전벨트 끼임 자국도 보이지 않죠? 예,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화이트 바디라서 그런지 뭔가 좀 느낌이 달라요. 중후함보다는 도시적인 감각, 예, 도시적인 감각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대형 SUV GV80 3.0 디젤 모델입니다. 어떻게 만족스러우세요? 예, 만족스러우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제가 조금 전에 150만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 추가 적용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가죽 대시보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주 뭐 질감, 예, 너무나 좋고요. 아래쪽 보시면 이제 ambient light까지 함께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급스러움도, 예, 함께 느끼실 수 있는, 예, 그런 전면을 확인하실 수 있죠. 14.5인치의 6세대 내비게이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그래픽이 아주 아주 이쁘고, 또 고객님들께서 이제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들도 이제 상당히 많아졌죠. 설정 들어가시면은 정말 손쉽게, 예, 차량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주 직관적으로 바뀐 설정 모드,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 경보, 예, 적용되어 있으니까 보험료 할인 받으셔야겠죠. 보험료 최대 7%까지, 예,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주행 편의 들어가시게 되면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도 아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SUV 같은 경우는 이제 장거리 이동하시면은 운전 피로도가 이제 조금 더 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이용하시고 장거리 이동하시면은 요런 부분도, 예, 많이 감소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도 좀 한번 볼게요. 내비게이션도 보시면은, 예, 화면도 일단 뭐 큼직큼직하고요. 그리고 around view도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 포함이 되어 있죠. 차량의 사방 모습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또 이 3D around가 참 유용하실 것 같아요. 덩치가 크잖아요. 이 GV80이 정말 덩치가 큽니다. 그런데 이 3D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으면은 눈으로 확인하지 못하는 요 바닥 쪽에 있는 장애물 손쉽게 확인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차량 손상 없이 좁은 길, 뭐 산길도 그렇고요. 또 덩치가 크니까는 주차하기도 어려우실 텐데 이제 이런 부분으로 확인하시고 손쉽게 주차를 하시면 되시겠죠. 이 차량 이제 아까 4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터레인 모드를 우리 고객님들 이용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제 뭐 터레인 모드 조금 뭐 고객님들 생소한 단어일 수도 있는데 험로 이동하시는 모드예요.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눈길, 그리고 진흙길, 진흙길, 그리고 모래사장 같은데 이동을 하실 때 훨씬 더 편하게 이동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도 전부 적용되어 있으니까 아, 역시 SUV다 라는 거를 바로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도 좀 한번 볼게요. 아래쪽 보시면은 이제 터치식의 풀 오토 공조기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뭐 편합니다. 이용하시기가 일단은 뭐 편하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요 공기청정 모드가 이렇게 보시면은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다라는 거. 확실히 이제 6세대의 어떤 플랫폼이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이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키는 이제 스마트 키 이렇게 두 개 보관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이제 여기도 이제 파킹 어시스트, 원격 주차 자리를 하고 있죠. 조금 전에 이제 이 덩치가 큰 차량이다 보니까 주차하기도 힘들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원격 주차를 통해서 정말 편하게, 좁은 공간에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이런 부분까지도 우리 고객님들 이용하실 수 있고, 이 G 매트릭스 패턴의 기어 박스와 컵 홀더, 이 부분도 너무나 멋져요. 근데 한 가지 좀 옥의 티가 여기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어요. 아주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고객님들께서 조금 양해해 주시고 제가 가격으로, 정말로 가격으로 제가 보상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도 한번 볼게요. 계기판 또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시는 전자식 계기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뭐 보시는 것처럼 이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렇게 멋지게 계기판 디자인이 바뀌어요. 이 부분 너무나 이쁘죠. 아주 아주 이쁜, 전자계기판 확인하실 수 있고요. 또 후측방 모니터도 기본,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고객님들 차선 변경 하실 때도 사각지대 없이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하실 수 있고, 또 이 상단에 보이시는 이 전방주시 경보 센서까지 적용되어 있으니까 혹시라도 모를 피곤함 때문에 졸음운전 하실 수 있는데 그 부분까지도 방지하시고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죠. 이 차량의 주행거리도 좋아요. 주행거리 63,994km 주행한 차량입니다. GV80 치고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죠. 이 GV80 5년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보증수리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 마음 편하게 차량 선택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파퓰러 패키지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시면 되시겠죠. 아무래도 가족분들이랑 함께 이동을 하실 때 이 전방만 주시하시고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다는 거는 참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앞좌석, 아주 뭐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셨어요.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셨고 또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는 또 뒷좌석에 대한 배려도 상당히 많아요. 뒷좌석 우리 가족분들, 우리 소중한 가족분들도 너무나 편한 이 오토 공조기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본인이 원하시는 온도, 본인이 원하시는 온도 조절하실 수 있고 풍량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죠. 너무나 편해요. 그리고 뒷좌석에서 이렇게 충전, 뭐 스마트폰 충전이나 각종 이제 간단한 뭐 태블릿 PC 같은 거 편하게 충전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뭐 SUV가 이제 뒷좌석 legroom이 조금 좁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또 넉넉한 뒷좌석 legroom을 확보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파퓰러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는 이 뒷좌석 전동 시트, 뒷좌석 전동 시트 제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2열에도 전동 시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또 사이드 프라이빗 전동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동 커튼이 아니고, 시트가 아니죠. 전동 커튼이죠. 전동 커튼, 프라이빗 전동 커튼. 와, 이 부분 정말 좋은 거예요. 제네시스 G90 라인업에도 가장 높은 프레스티지 등급, 그리고 중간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이렇게 옵션 많은 차량에만 적용되는 건데 이 GV80에도 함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좋아요. 우리 가족분들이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 너무나 좋은 부분들이 많죠. 이 대형 SUV 찾고 계신다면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십시오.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 너무나 좋은 대형 SUV의 최강자 제네시스 GV80 3.0 디젤 모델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너무나 이쁜 바디예요. 이 대형 SUV에 이 화이트 바디가 적용되어 있으니까 사뭇 다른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옵션도 아주 상당히 많이 적용이 됐죠. 630만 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 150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 그리고 100만 원 상당의 7인승. 이 부분은 세제 혜택까지도 받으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참 아주 큰 장점이 되실 것 같고요. 350만 원 상당의 전자식 4륜까지 추가 적용된 정말 옵션도 너무나 짱짱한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주행거리가 약 63,900km, 64,000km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한 가지 조금 단점이라면 조수석 쪽 뒷펜더, 외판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아주 큰 감가를 고객님들께 선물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가격 공개해 드려야겠죠? 예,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 드리는 금액은 4,950만 원입니다.
저 조수석 쪽 디펜더가 아니라면은 시세상으로 봤을 때 5,300에서 5,400만 원까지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저렴한 금액으로, 합리적인 금액으로 우리 고객님들 차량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차량의 실물, 뭐 시운전 하시고 싶으신 고객님 계시죠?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거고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제가 관인계약서에 항상 법적 보증해드리고요. 그런 차량 판매되면 100% 취소 환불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